안녕하세요 여러분, BRISNAP TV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러시아에서 새로 나온 실베라 160 컬러 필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모든 필름들이 단종만 되고 있는 시점에서 새로운 필름이 나왔다는 점은 저는 굉장히 기쁘고 앞으로도 이런 필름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현재 실베라에서 나오는 필름은 실베라가 직접 만든 필름은 아니지만 새로운 필름은 맞습니다. 원래 러시아에서 생산되던 필름 회사에 투자를 해서 생산을 하는 건지 아니면 남아있는 재고를 받아서 판매하는 건지 이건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커뮤니티에서 보니 필름 베이스가 굉장히 얇은 점을 보아 예전에 러시아에서 판매되었던 필름과 같은 필름인 건 확실해 보입니다. 어찌되었건 써보지 못했던 필름을 써볼 수 있다는 점은 많은 필름 덕후들이 좋아할 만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필름은 컬러 필름으로 감도 50, 100, 그리고 160 필름이 있고 중형 필름 그리고 135 필름으로 나와 있습니다. 135 필름은 컷수도 36컷 그리고 24컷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실베라 사이트에 가시면 직접 구매하실 수 있고 하나로 15,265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배송비가 추가적으로 들겠고 기간은 한 2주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우리나라에 수입되어서 유통된다면 대략 한 18,000원에서 20,000원 사이에 판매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새 필름이지만 재활용 카트리지에 담겨서 판매되기 때문에 카트리지는 스티커를 덧붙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은 조금 디자인적으로 예쁘게 만들면 더 잘 팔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몇몇 필름들은 이미 빠르게 매진이 되었습니다. 사진을 찍어보고 제가 직접 스캔하지는 않았고 최대한 소비자 입장으로 리뷰를 해보기 위해서 현상소에서 스캔까지 맡겼습니다. 결과물들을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코닥 골드 200이나 코닥 컬러 플러스 200이 생각이 나는 그런 색감이었습니다. 그치만 컬러감은 더 진하게 표현이 되었고 전체적인 톤도 굉장히 잘 정리된 느낌입니다. 조금 차분한 느낌을 주고 우리가 보통 쓰는 필름이 주황색 베이스를 하고 있는데 이 필름은 특이하게 영화용 필름처럼 푸른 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감이 약간 영화용 필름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암부 표현도 굉장히 좋고 특이한 필름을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름 첫 컷에 빛샘 현상이 심한데 이건 재활용 카트리지에 손으로 필름을 재로딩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는 것 같고 중간 사진 한 장에 빛샘이 약간 있었습니다. 실베라 사이트에는 필름을 카메라에 로딩할 때 직사광선을 최대한 피해 실내 혹은 약간 그림자진 곳에서 로딩을 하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필름 실베라 컬러 160 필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려주시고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ISNAP TV 제임스였습니다.